예수님 이제 십자가형을 당하실 때 두 번의 재판을 받게 되죠. 한 번은 유대인들 사이에서 유대식으로 받게 되고요. 또 한 번은 로마 법에 따른 재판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그 당시의 상황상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치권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 안에서 일어나는 일을 자치적으로 재판했지만 그 나라를 공식적으로 다스리는 것은 로마였기 때문에 사형과 같은 중죄는 로마의 재판에 따라야만 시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두 번의 재판을 받게 된 겁니다. 어저께 베드로가 예수님 부인했던 그 재판 장면은 유대식 재판이죠. 가야바 법정. 대제사장이 법을 다루니까 대제사장이 자기네 자치적인 그런 그 형사법을 진행을 했고요. 이제 이들 생각에 예수님은 죽어야 마땅하다. 예수님을 죽이려니까 자체적으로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법을 빌어 죽여야 되기 때문에 빌라도한테 가는 겁니다. 자, 이십팔 절을 보시면요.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이 관정이 누구의 관정일까요? 빌라도의 관정인 겁니다. 그래서 가야바의 관정에서 빌라도의 관정으로 옮겨진 겁니다. 그래서 빌라도의 관정, 빌라도의 집도 지금 예루살렘 뭐 성지 가시게 되면 가야바의 집에서 멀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빌라도의 집이 어디였는지 찍어주진 않아요. 요즘 이렇게 좀 바뀌어 있기 때문에. 그래도 가야바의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기회가 돼서 저랑 같이 가면 제가 집어드리겠습니다. 어, 새벽에 이제 간 거예요. 새벽부터 이제 재판장에 간 거예요. 떼쓰러 간 거죠. 떼쓰러. 그리고 유월절이 곧 시작되기 때문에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예수님이 돌아가시지 않았어요? 유월절이 곧 시작되기 때문에 유월절 전에 예수님 처형하려고 그랬던 겁니다. 자, 하나 더, 유대인의 절기는 해가 지면, 유대인의 새로운 날은 해가 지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새벽은 아직 새로운 날이 아닌 겁니다. 새로운 날은 그날 저녁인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유월절이 시작되기 전에 예수님을 처형하려고 빌라도에게 다 달려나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재판이 시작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발상이 굉장히 사람의 꾀치고는 상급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유대인의 지도자들이 한 발상은 뭐였냐면, 로마의 법상 이 예수를 처형하게 되면 십자가형이다. 왜냐하면 로마의 법상 십자가형은 이방인들이 흉악한 죄를 지었을 때 그 발이 땅에 닿으면 부정하니까 발이 땅에 못 닿도록 십자가에 매다는 것, 이게 로마인들의 십자가형입니다. 실제로 로마 기록에 보면 십자가형을 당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기록이 나옵니다.
저 유대식으로 보게 되면 십자가에 달리게 되면 나무에 달린 거잖아요. 신명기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는 뭐를 받았다고요? 저주를 받아. 야, 완전 안성맞춤인 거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하면 로마식으로도 이게 흉, 흉악한 벌이 되는 거고 유대식으로도 탁 들어맞는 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이려고 이렇게 안달이 난 거였죠. 거짓 증인을 세웠습니다. 재판에 거짓 증인이 등장하면 이건 진짜 죄악의 재판이죠. 거짓 증인이 등장합니다. 이 거짓 증인들이 여러 가지 거짓 증언을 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요한복음에는 없고요. 마태나 마가를 찾으면 나옵니다. 그런데 거짓 증인이 거짓을 얘기하다 보니까 증거가 일치하는 게 있었겠어요? 없었겠어요? 없어요. 자기 모순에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는 윽박을 지르는 거예요. 윽박을 지르다가 결국은요, 저에게 예수님이 무슨 죄로 돌아가셨습니까? 물어보면요, 저는 이렇게 답할 겁니다. 괘씸죄. 예수님은 괘씸죄로 돌아간 것 같아요. 유대인들이 볼 때는 이거 괘씸죄야. 괘씸한데 찾으려니까 증거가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밀어붙여 거짓도 하고 다 해서 결국은 괘씸죄로 몰아붙인 건데, 그래도 괘씸죄라는 죄는 없지 않습니까? 로마 사람들에게, 로마 사람들에게 결국 재판의 핵심은 뭐였냐면 유대인이 어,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주장함으로 유대인들을 내란 선동한다, 이게 죄목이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에 돌아가셨는데 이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었죠. 내가 성전을 헐고 며칠 만에? 삼 일 만에 성전을 다시 짓겠다. 근데 성전을 헐고 짓겠다는 게 뭘 의미했다고요? 성전이 예수님의 몸이잖아요. 성전이 예수님의 몸이니까 그 몸이 돌아가시고 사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상징적으로 말씀하신 것이죠. 근데 그걸 실질적으로 저 예수가 성전을 다 부숴버리겠다, 그렇게 주장을 했다, 이렇게 죄목이 올라간 겁니다. 자, 예수님이 이제 받으셨던 재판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재판은 분명히 악한 재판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악한 재판 중에 아주 탁월한 선포를 하십니다. 성경과 우리 믿음에 매우 중요한 선포를 하십니다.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삼십삼 절로 갑시다. 삼십삼 절. 자, 삼십삼 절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시작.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으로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얘기하면 이건 이제 로마법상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유대인의 왕이 아닌데 유대인의 왕이 나타나면 유대인의 왕이 어디 있어요? 유대인의 왕은 로마가 임명할 수 있었고, 유대인의 왕을 스스로 왕이라고 그러면 이건 큰 로마법상 처벌이 가능해지는 거죠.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묻습니다. 자, 이제 성경이 더 있지만 더 읽지 않고요. 제가 설명드리는 걸 좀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입니까 아닙니까? 답하시기가 어렵죠. 유대인 왕이십니까 아닙니까? 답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법정에서도 이 일이 벌어진 겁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했을 때 예수님이 두 가지로 답해요. 나는 유대인의 왕이 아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왕이다. 이렇게 답하시는 겁니다. 물론 내가 유대인의 왕이다라는 말은 안 하셔요. 예수님이 둘러 한 번 더 둘러치셔요. 그러니까 네가 그럼 진짜 유대인의 왕이 아니야? 라고 빌라도가 물으니까 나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씀하셔요. 거기 그 장면이 삼십칠 절입니다. 삼십칠 절 읽고 가죠. 삼십칠 절 확인합니다. 시작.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여기까지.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 아니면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 상호 모순되는 답이 풀릴 때 예수님이 누구신지 우리가 더 잘 이해가 됩니다. 자, 풀어보겠습니다. 어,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 아닌 이유는 다윗, 솔로몬 이후에 남북으로 분열됐죠. 남북으로 분열돼서 북쪽에 왕이 몇 명? 열아홉 명. 남쪽에 왕이 몇 명? 스무 명. 어떻게 외우시라고요? 스물스물. 예. 이렇게 이런 왕들의 뒤를 잇는 또 다른 그 계열의 뭐 그런 뭐 그 다음의 왕이냐라는 의미의 질문이라면 no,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럼 예수님은 넌 어떤 왕이냐는 거죠? 예수님은 우주의 왕이세요. 만왕의 왕이세요. 창조주세요. 그 창조의 범위 안에 유다라는 나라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창조는 온 우주에 미치는데 그 미치는 하나님 창조 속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권이 있으신데 그게 있기 때문에 유다라는 작은 나라의 왕도 되는 거예요. 명확하게 이해되셨습니까? 네, 조금 더 어렵게 말씀드리면, 그러나 성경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죠. 다윗과 언약을 맺어요. 사무엘하 칠 장에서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네가 나의 집을 지으려냐, 그 마음 진짜냐, 진짜냐, 그 확인하시고 내가 너의 나라가 영원하도록 하리라. 네 나라가 영원하도록 하리라. 그래서 하나님하고요, 이렇게 교제를 잘하면요, 조금 드리고 많이 받습니다. 내가 드릴 수 있는 것만큼만 진심으로 드리면요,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것만큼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무슨 조금 넣고 많이 받는 세상적 원리가 아니에요. 나는 나의 진심 있는 거 드리면 조그만 거지만 그게 진심이고 전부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진심과 전부를 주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이익 봅니다. 자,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짓겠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나는 네 자손을 통해서 영원한 집을 짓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자손이 솔로몬인 줄 알고 또 그 안에 르호보암인 줄 알고 여러 왕들인 줄 알았는데 다 아닌 거야. 하나님이 영원한 집을 지은 방법이 뭐라고요? 예수님을 예수님을 왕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통치를 하심으로 다윗의 언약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런 의미에 있어서 다윗의 물리적인 후손으로서의 유다의 왕이냐? No. 그런데 다윗과 진짜 언약을 맺을 때 다윗에게 축복해준 바로 그 왕이시냐? 진짜 왕이시냐? Yes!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아들 예수님께 이 세상 통치권을 위임해 주셨습니다. 이 세상 통치권을 예수님에게 위임해 주셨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십자가 복음을 믿으시잖아요. 십자가 복음을 사모하시잖아요. 나를 희생하고 나를 부인하고 진실해지고 깨끗해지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 십자가 복음을 우리 모두가 사랑합니다. 근데 십자가 복음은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십자가 복음은 뭐가 있어요? 부활의 영광의 복음이 있습니다. 아멘? 네, 부활의 복음이 있어야 돼요. 다시 살아나는 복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어디 계셔요? 하늘 보좌에서 통치하셔요. 이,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 보좌에서 통치하시는 그 예수님, 그 통치자로서 왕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늘 보좌에서 통치하시는 예수님까지, 거기까지 우리가 포함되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정리합니다. 예수님은 어, 왕이셨어요.
근데 유다의 족속에 속한 왕이 아니라 온 우주 끝까지 통치하시는 왕이셨어요. 야, 이거 아멘 되시면 참 좋겠는데. 예. 이게 아멘이 되는 거랑 안 되는 거랑요, 우리 신앙에 많이 차이가 나요. 우리는 사실 예수님이 왕이라고 생각하고 구주라고 생각하지만 정말 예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린다는 생각을 종종 잊어버려요. 우리가 그걸 실천하지 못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때는 다스리시고 어떤 때는 안 다스리시죠. 특별히 어떤 때 안 다스리시냐면, 어떤 때 안 다스리시냐면 나 화났을 때, 내 속에서 막 시기심이 막 일어나고 있을 때, 저 사람 미워 죽을 것 같을 때, 그럴 때 보면 예수님이 전혀 안 다스려. 내가 막 힘들어 죽을 것 같은데 그때 예수님이 그것까지 다 다스리는 것, 그것을 믿을 수 있는 게 절대 주권을 믿는 신앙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대 주권의 신앙이 어디서 오냐면 여기서 오는 거예요. 내가 다스리는 나라는 이 땅에 속하지 아니했다는 겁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안에 속해 있어요. 그런데 내가 다스리는 나라는 이 땅 요 지금 네가 빌라도가 총독이라고 이렇게 깝죽대고 있는 그 영역이 아니라는 겁니다. 대제사장 안나와 바, 가, 가야바가 내가 지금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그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스리는 나라는 어디, 어느 영역에 있다고요? 온 우주에 있습니다. 야, 여러분 이거 자주 깨달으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꾸 요즘 신앙인들의 문제가 뭐냐면요, 마음이 자꾸 좁아져요. 시각도 좁아지고 세상이 복잡해서 그렇습니다. 세상이 복잡하니 마음이 좁아지고 시각이 좁아지는데, 우리의 마음이 열리고 시각이 트이는 역사가 밝아지는 역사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요 이야기를 간단히 다니엘서 한번 보고 정리하고 다음 메시지로 가겠습니다. 다니엘서 이 장 사십사 절 봅니다. 다니엘서 이 장 사십사 절, 어, 멋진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 여러 왕들의 시대, 그러니까 바사, 메대, 이 그 이런 어, 나라들의 시대, 어, 쭉 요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시고 영원히 설 것이라. 이런 나라가 있어요. 이런 나라가 있어요. 예수님은 이 나라의 왕이에요.
영원한 나라, 이 나라의 왕인 겁니다. 요 다음 절이 뭐냐면 사십오 절이에요. 느부갓네살이 꿈을 꿔요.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는데 어떤 꿈을 꾸냐면 뭐 이상하고 뭐 거대한 신상 같은 게 있는데 어디 구리, 돌이 하나 탁 굴러 들어오더니 그걸 탁 치니까 이 신상이 와르르 다 무너지고 아주 그냥 <laughs> 가루가 되는 건데, 이게 뭔지 몰라가지고 이게 뭔지 몰라가지고 이 꿈 해석해달라다가 이제 다니엘이 그 꿈 해석해주면서 이제 그 바벨론의 지도자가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예수님이 내려주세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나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나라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게, 이게 조금, 조금 애매한 말처럼 들려요. 근데 우리가 이 말을 꼭 이해해야 돼요. 이 성도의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요. 이 땅에 사는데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야. 완전히 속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이 세상의 가치는 굉장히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거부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이 세상의 가치가 다 나쁘냐? 그렇지 않아요. 이 세상의 가치 중에서도 하나님의 가치와 일치되는 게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상의 가치가 하나님의 가치와 똑같으냐? 아니에요. 하나님의 가치와 다른 것도 많이 있어요. 아, 그럼 도대체 어떻게 살란 말이에요? 우리 젊은 세대, 오늘 차세대 같이 예배드려서 참 좋습니다. 오늘 찬양인도도 너무 좀 풋풋하게 해줘. 우리 차세들 이 땅에 살 날이 많은데 이 땅에 그럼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답이에요, 이게. 예수님이 하신 말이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나라. 그런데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가 결국 이 세상에 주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요, 이 세상에서도 열심히 이 세상처럼 사람처럼 사는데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야. 이 세상을 등지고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백 퍼센트 신이시고 백 퍼센트 인간이셨죠. 이건 지적으로 수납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아멘 하시는 거예요. 네, 예수님이 백 퍼센트 인간이시고 백 퍼센트 신이셨잖아요. 그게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요, 이 세상에서 열심히 살면서 이 세상의 통치자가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임을 알고 이 세상에서 열심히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가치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근데 이 세상 가치 가운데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은 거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세상 앞에 이 세상 가치를 하나님의 것으로 갖고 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 세상의 제일 책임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 여러분, 이거 이해 잘 안 되시면요, 예수님이 백 퍼센트 인간이시고 백 퍼센트 신이셨다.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주는 주님의 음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어, 오늘 말씀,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우리 삶에 적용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가 예수님이 내가 이 땅에 속해 있지만, 이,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하지 않은 내 나라는 이 땅에 있는 나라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죠. 삼십칠 절입니다. 삼십칠 절을 다시 보시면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한 예수님이 다스리는 그 세계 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붙들고 살아야 돼요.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예수님께 속한 나라는 진리가 진리가 다스리는 나라예요. 그래서 진리에 대하여 예수님이 증언하러 왔다고 얘기합니다. 진리에 대해서 예수님이 증언하러 왔다고 얘기하면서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는다고 얘기합니다. 자, 이 말씀 마음속에 잘 담아두십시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진리를 증언하러 왔대요. 이게 성령님의 사역과 일치예요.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거잖아요. 예수님의 사역과 성령님의 사역이 일치하는 부분입니다. 진리를 증언하러 왔다는 거예요. 근데 자, 이거 여기 이 부분입니다. 철학자들은요, 진리를 논리와 이성으로 깨달아서 거기에 딱 맞는 게 진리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철학자들에게 진리는 논리 혹은 내용이에요. 이것이 진리다. 근데 예수님은 뭐가 진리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진리를 증언하러 왔는데 내 음성을 듣는 자가 진리를 깨닫는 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를 깨닫는 방법이 뭐냐면 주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주께 속한 자는 그 음성이 들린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주 쉽게 얘기하면요, 예수가 진리라는 얘기예요. 그 예수가 진리인데 진리를 증언하러 이 땅에 왔고, 이 땅에서 그 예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자들에게 진리가 들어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받아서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서 우리 안에 진리가 생기면 그때 좋은 깨달음도 생기고요, 멋진 행위도 생기는 거고요, 깊은 사색도 생기는 겁니다. 내가 무슨 사색을 해가지고 깨달아서 거기에 진리에 이르는 게 아니고요, 내가 어떤 행위를 막 잘해가지고 내가 진리에 이르는 게 아니라 진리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받아서 그 진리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때 그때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해요? 진정성 있게 변하는 거예요. 요한복음에 나오는 진리라는 말은 요한복음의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요한복음에 나오는 진리에 대한 그 참 수많은 연구들도 있고 그걸 깨달으려는 도전들도 있었습니다. 제가 깨달은 아주 작은 부분은 요한복음에 나오는 진리의 특징은 진정성이에요. 그 진리를 가진 사람은 진정성을 갖게 됩니다. 진실해져요. 그래서 요한복음의 진리는 관념적인 게 아닙니다. 성도의 생활과 직접 관련이 있는 겁니다. 진리는요, 확실히 확실히 선포해드립니다. 진리는 사탄의 권세를 묶습니다. 진리는 사탄의 권세를 묶어요. 그래서 복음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사탄은 묶이게 되어 있습니다. 눈에 안 보이지만 묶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눈이 밝아질 때 이것도 보실 수 있는 축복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요, 그 말씀이 내 귀에 달콤하고 막 웃음도 나고 막 재밌는 말씀 괜찮아요. 좋아요. 지루하게 하는 것보다 낫잖아요. 근데 그 말씀 안에 진리가 없으면요, 한 가지는 안 돼요. 내가 즐거울 수 있습니다. 내 흥이 돋을 수는 있어요. 근데 안 되는 거 한 가지 분명히 있어요. 사탄은 안 묶여요. 사탄이 묶이려면 진리가 선포돼야 됩니다. 예수님이 그 진리를 가지고 너희가 내게 속한 자는 진리의 음성을 듣는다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자, 어저께 어, 베드로가 닭이 울었을 때 어떻게 했죠? 통곡했죠. 통곡했어. 어떻게 통곡했냐고 돼 있냐면 말씀이 생각나서 통곡했다고 돼 있어요. 말씀이 생각나서 어떤 곳에서는 밖에 나가서 통곡했다고 그러고 어떤 복음서에는 마음이 막 무너져 내려서 통곡했다고 돼 있습니다. 그 말씀이 생각나게 해주시는 게 성령의 은혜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회개가 된 것이라고 보는 게 맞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장면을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베드로가 통곡할 때 예수께서 하신, 예수께서 말하신 그 말씀이 생각나서, 이게 원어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그 잊어버리고 있었던 그 말씀이 생각나서 그 말씀이 베드로를 붙잡은 거예요. 베드로를 깨뜨린 겁니다. 베드로를 깨뜨린 정도가 아니고요, 베드로를 깨부쉈어요. 그래서 통곡이 난 거예요. 그 말씀도 원어로 보면 레마예요.
예수님의 그 말씀이 생각나서 깨지고 통곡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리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진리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깨지고 깨부서지고 깨끗해지고 깨어나게 되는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할 겁니다. 예, 예수님이 이 땅에 진리를 증언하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진리가 없는 재판에서, 재판장에서 처벌을 받으셨어요. 그런데 그 진리, 진리로 예수께 속한 사람들을 그 진리로 인도해 주신다 믿으시기 바랍니다.